안녕하세요. 목사의 새벽 정진호 목사입니다. 어제 월요일 참 햇빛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 아내하고 딸하고 식사를 잠깐 하고 다시 사택에 돌아와서 우연치 않게 영화 한 편을 보게 됐는데 알파치노 주연의 데니 콜린스라고 하는 음악 영화였습니다. 그 데니 콜린스는 그 당시에 락 슈퍼스타로서 공연을 하면 전석이 매진인 그런 그야말로 부와 명예와 인기를 거머쥔 그런 그 정상에 오른 스타인데, 어느 날 그 나이 많은 매니저가 그 데니 콜린스의 생일날 선물을 하나 가져오는데, 그게 뭐냐면 사십 년 전에 비틀즈의 존 레논이 데니 콜린스에게 보냈던 편지를 남의 손에 있던 것이 어떻게 참 어렵게 구해가지고 돌아오는 그 편지였어요. 그 편지의 내용이 핵심이 뭐냐면 존 레논이 하는 말입니다. 데니 콜린스야, 너는 앞으로 네가 부와 명예와 슈퍼스타가 되더라도 이 가수가 될 때 처음 가졌던 초심, 그리고 너의 색깔 있는 음악을 하는 충실한 가수가 돼야 된다는 걸 잊지 마라. 참 평범한 이야기인데 데니 콜린스는 거기에 굉장한 도전과 감동을 받습니다. 뭔가 자기가 잘못 살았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지금 있는 모든 호화로운 삶을 다 뒤로 접고 뉴저지에 참 호텔 하나에 가서 장기 투숙을 하면서 자기가 정상에 있을 때 철없을 때 낳았던 아들이 결혼을 해서 딸 하나를 두고 부인과 사는데, 그 아들에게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 아들한테 찾아가지만 아들은 정말 그야말로 냉정하게 대합니다. 그러니까 아버지를 이미 버린 거죠. 아버지를 아버지로 생각하지 않는 거죠. 그러나 데니 콜린스는 그 아버지로서 자기가 이제 늦게라도 가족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그 손녀가 좋은 학교에 갈 수 있도록 어, 자기가 넣어주고, 아들이 백혈병에 걸리는데 그 백혈병에 걸린 아들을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옆에서 돕기 시작합니다. 결론적으로 아들은 마음문이 열려서 아버지를 받아들이게 되고, 데니 콜린스는 그 호텔에 투숙하면서 자기 칼라가 있는 그 음악을 하나 만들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자기가 다시 수십 년 만에 만든 자기 작품을 가지고 자기 음악을 가지고 전국 투어를 향해서 가는 장면으로 영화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. 저는 그 월요일 날 아침에 잠깐 쉬면서 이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좀 감동이 됐어요.
왜냐하면 존 레논이 사십 년 전에 보낸 편지 한 통의 한 줄, 너는 너의 길을 가라. 거기에 한 사람, 이 노 가수가 완전히 바뀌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거든요. 하나님은 그 보통 우리가 감동을 드신다. 아, 하나님은 보통 영광을 드신다. 그러나 우리 사람은 사랑을 먹고 살고 감동을 먹고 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하루 동안에 살면서 우리는 감동받는 게 참 중요해요. 그 감동받은 걸 가지고 방송도 하는 거고 글도 쓰고 목회도 하는 거 아닙니까? 코로나 십구 때문에 일상적인 생활이 마비된 오늘 같은 이런 때에 우리가 감동받을 만한 일을 자꾸 찾고 또 남에게도 감동을 주는, 그래서 뭔가 다시 삶의 활력을 찾고 또 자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는 이와 같은 그런 삶은 오늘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 아닌가 한 영화를 통해서 제가 깨달았습니다. 오늘 하루도 감동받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